와! 잡혔다. 와! 와, 이거 입질 세다.
오, 멋있어, 멋있어. 어머, 어떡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번에 제가 참돔을 잡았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친구들이 놀러 온다고 했었죠. 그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이른 새벽부터 출발해가지고 열심히 달려오고 있는데 오늘 친구들과 함께 해상 펜션으로 놀러갈 예정입니다. 근데 문제가 지금 친구들은 내려오고 있고 친구들이 내려오자마자 바로 선착장을 가야 돼요. 친구들 도착 시간과 배 타는 시간 사이에 텀이 많이 없기 때문에 친구들 오는 중에 제가 장도 보고 낚시할 것도 다 사놓고 준비를 다 맞춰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오늘 오전부터 아주 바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얼른 나가서 준비를 마치고 해상 펜션에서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 친구들이랑 펜션 간다고 요만큼 진짜. 와, 엄청 많이 장봤다. 이야. 네, 친구들 맞이하러 갑니다. 친구들 오기 전에 밑밥이랑 미끼랑 낚시할 재료 사러 왔어요. 네. 아침부터 기빨리네요. 아, 오랜만에 감성돔 밑밥 준비해서 가네요. 감성돔 밑밥 오랜만이다. 지금 도착을 해가지고 지금 해상 펜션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리어카에 <laughs> 짐을 싣고 이제 배를 타고 해상 펜션으로 들어갑니다. 와, 짐 진짜 한 트럭이다, 한 트럭.
이사가요.
<laughs> 언니 안 무거워요? 와, 이거 무겁네.
선수 교체. 언니 너무 귀여워.
아니, 왜 안 나가? <laughs>
밀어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어르신 밀어드릴게요.
도착, 도착, 도착. 펜션 도착을 해서 지금 냉장고에 짐을 넣고 있습니다. 와, 한 짐이다 진짜. 자, 여기는 안방. 생각보다 깔끔하고 괜찮죠?
왜?
여기는 거실. 자, 얘들아, 나와라. 에이, 참돔이들. 저번에 잡은 참돔들 가져왔어요. 오늘 우리의 일용할 양식이 돼줄 참돔. 와!
집에 가자, 얘들아.
집에 가자, 얘들아. 일단 참돔 매운탕을 점심 메뉴로 할 건데 양념장이랑 육수를 먼저 만들고, 요리 경험이 많이 없어가지고 친구가 이렇게 양념 할 거 이렇게 다 준비해줬어요. 감동. 응, 아니. <laughs> 저 요리하는데 참견해주면은 긴장돼서 못해요. <laughs>
모든 게 그냥 적당히 하면 된대요.
대충 그냥.
대충 찜작으로 막.
<laughs> 자, 제가 만든 양념장입니다. 연잎표 양념장. 자, 매운탕에 들어갈 재료들 다 완성됐고, 문제는 미나리를 안 사왔어요. 미나리랑 무를 안 사왔어요. 무. 아, 제일 중요한 거. 핵심 재료가 빠졌지만 나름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맛있어.
그치? 오, 양념장 맛있다. 참돔을 참기름에 졸입니다. 아씨, 됐어? 모양새 좋다. 아니야?
아직 아니야?
나 이거 쓰시면 안 될 것 같아. 어떡해.
안 되면 뒤에 라면 있잖아.
아, 그럴까? <laughs>
왜 이렇게 두꺼워?
오, 이거 너무 두꺼운데? 이거 그건데?
구이용 아니고 수육용인 것 같아.
아, 수육용이네.
헐렁해야 돼, 사람은. 그럼.
<laughs> 완벽하면 안 돼.
그럼. 안 돼, 안 돼, 안 돼. 정 떨어져, 정 떨어져. 그럼.
짜잔, 저희 점심이에요. 우와.
너무 배고팠어요.
<laughs> 매운탕.
잘라요.
참돔 매운탕. <laughs>
많이 주세요. 저 집의 몫이야.
어.
너무 맛있는데? 아, 근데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와.
맛있어, 대박, 대박.
아부들.
브라보. Thank you, thank you. 와.
와.
윤희짱.
어,
언니 짱. 시집 가도 되겠네.
어.
남자가 없어요.
눈 안 차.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야, 근데 맛있다.
진짜 맛있어. 고기
고기 구우러 왔어?
살이 너무 맛있다.
어,
진짜 살 진짜 맛있다. 고생했죠. 이제 낚시만 조지면 돼. 고기 한 점 남았었어. 리본 달려있어. 이런 포인트 괜찮지?
맛있어. 행복해.
내가 이런 걸 이렇게 먹을 수 있어. 소리 봐.
덕분에 좋은 데 와서 좋은 거 한다, 야.
아, 너무 덕분에 좋았다.
아, 좋아. I love you.
최고, 최고. 연이크 뽀예빠. 진짜 뽀해봐.
쟤 안 물어. 아직 적응이 필요하구나, 현애야. 아직 이 거랭개티에. <laughs>
3, 2, 1.
신가가 뭐 너무 애기야.
뭐야? 오!
너무 애기가 잡혔죠?
도다리야!
도다리!
와! 와, 도다리 잡혔어! 방생!
쏘세요.
와! 잡혔다. 와! 와, 이거 입질 세다.
오, 멋있어, 멋있어. 어머, 어떡해.
와, 왔다.
나 난생 처음 봐.
와, 와, 뭐 왔어, 와.
우리 밥 먹을 수 있는 거야? 우와! 우와! 멋있어요! 우! 뮤니크 완전 멋져요!
이게 날개 있는 애거든요.
근데 예쁘다.
네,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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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Oh my God.
날개!
어머, oh my God.
장난 아니지? 날개 봐, 우와.
어머, 어머.
우와, 쟤 걸어다닐 것 같은데. 얘 사진 찍으라고 날개 펴준 거야, 지금.
너무 예쁘다. 아이고.
아.
아.
<laughs> 아, 벌려.
아.
<laughs> 얼굴 표정이 있어, 이렇게 얼굴. 사람 얼굴 같아.
지금 되게 기분 나빠.
<laughs>
네.
안녕.
와, 역시 뮤니크군요.
와, 겁나 빨라. 우와.
입으로 효과음 너무 귀엽다.
경인이 이런 거 배우지 말어. 이런 거 배우면 못 써.
배우지 말래.
<laughs> 사람이 피폐해지고.
아, 피폐해줘요?
<laughs> 아.
언니 피폐해요?
자, 이제 슬슬 찌낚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물이 안 가요. 물이 흘러야 고기가 잡히는데.
우와, 너무 유려해, 이 곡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한 마리 잡는 거, 뭐라 잡는 거 보여줘야지. 찌낚시는 좀 글렀고 이제.
언니 나와서. 아, 이제 또 역사적인 순간을 또 봐야 하지 않겠어?
3, 2, 1.
고기 잡았어요! 거기서 봐요, 거기서.
잡았어? 야, 저거, 와,
고기별이다!
뭐야?
보리멸.
와!
경이야, 불 펴라.
반짝거려. 방생 안 하시나요? 이미 우린 참돔을 맛봤어.
시원하다.
자리 잘 가. 안녕. 손 맛봤으면 됐지.
언니,
나 비디오를 찍는다는 게 슬로우 모션을 찍어버렸네?
맛있게 먹어.
친구들아, 보고 있니?